백신 접종에 속도를 내고 있는 미국이 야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신음하고 있는 인도에는 백신을 보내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종익 기자입니다.
야외에서 일 점 팔 미터 거리를 둘 수 없을 때 마스크를 꼭 착용하도록 한 미국의 야외 마스크 착용 지침이 대폭 완화됐습니다. 백신 접종 속도와 감염 확산세 등을 감안한 조치입니다. 새 지침은 백신 접종자와 미접종자로 나누어 참석자의 유형과 활동별로 마스크 착용의 필요성과 위험도를 구분했는데, 백신 접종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야외 집회나 스포츠 행사에 참여할 경우에만 마스크를 쓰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반면 미접종자는 대부분 마스크를 써야 하고 특히 야외 식사나 집회에 참가할 때는 마스크를 써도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
We still believe as people are uh, in small gatherings, medium-sized gatherings, when they are unvaccinated, you're at risk. You have people who are at risk of severe disease. So we do believe in those settings, um, masks should still occur.
이와 함께 바이든 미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사망자가 폭증하고 있는 인도에 백신을 보낼 시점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We're also discussing, I've discussed with him when we'll be able to send actual vaccines to India, which will be my intention to do.
바이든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은 미국이 백신을 공유하라는 국제사회의 압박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육천만 회분을 해외에 지원하겠다는 미국 정부의 발표 하루 만에 나온 겁니다. KBS 뉴스 지종익입니다.